안녕하세요. 어, 해운대 마린시티에 있는 마린파크 상가에 있는 전임관리단 의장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어, 오늘 몇 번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것 같네요. 그렇죠? 어, 웬만큼 제가 틈틈이 어, 제 일도 좀 바쁘게 뭐 지내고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어, 여러분들한테 많은 어, 영향력을, 좋은 선한 영향력을 좀 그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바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 이게 비용 부분입니다. 이렇게 관리인이나 관리위원들에 대한 비용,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그런 부분을 드렸는데 에, 상당히 지금 문제가 좀 많더라고요. 에, 관리비 부분의 관리업체에 대한 도급 계약서도 상당히 좀 문제가 많았었고요. 음, 제가 어느 곳이라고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구체적으로는 오히려 어, 이 방송을 또 거기 계신 분들 중에서 관리인이나 관리위원들이나 시행사나 시공사 이런 쪽 관련된 분들도 보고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부분은 말씀은 어느 곳이다 특정을 짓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에서 시간이 해결책이다라는 부분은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어, 증거 자료는 잘 마련해 두시라고 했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제가 비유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어, 들어볼게요. 음, 이 사례가 적절할지는 모르겠, 제가 볼 때는 적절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어느 가정집에 음, 강도가 들어왔어요. 가정집에 강도가 들어와서 거기 보면 우리 부엌에 보면 식칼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내나 요리할 때 쓰는 식칼들. 근데 그 식칼을 들고 그 강도가 말이죠. 음, 돈을 내놔라고 협박하면서 이렇게 했어요. 그러다가 사람을 찔러 죽였어요. 어휴, 이게 뭐 아주 극단적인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람을 찔러 죽였다고요. 그리고 결국에 어, 경찰서에 잡혀갔죠. 그러면은 자, 그 강도가 이런저런 이야기하는 것 중에서 돈이 없어서 자기는 강도짓을 했다, 이런 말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또 식칼, 어, 식칼이 옆에 있어서 그래 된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어, 식칼이 잘못한 겁니까? 그 사람이 잘못한 겁니까? 우리는 항상 상식을 보셔야 된다고요. 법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사람이 잘못한 거죠. 그 사람이. 그 강도가 잘못한 거죠. 사람을 죽인 거지. 식칼이 어떻게 사람을 죽입니까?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제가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세상을 이렇게 지금 보실 때 어떤 사건을 해결하실 때 있죠. 소위 물타기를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됐을 때 항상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 저 사람은 보니까 갑자기 그 땅값이 막 올라가면서 저 사람이 변했어, 이런 사람들이, 이런 분들도 있다고요. 아이고, 돈 때문에 저 사람 망쳤네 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들? 돈이 발이 달렸습니까? 돈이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까? 돈이 사람처럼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건 아니죠. 그 사람이 잘못한 거죠. 돈이 잘못된 건 아니고요. 그렇지 않던가요, 여러분들? 그런데 그거를 좀 애매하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이고, 사람이 문제가 돈이 문제지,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이고, 뭐 건물에 뭐가 지금 문제 발생했을 때, 건물에 뭐 하자라든지 뭐 누수나 뭐가 발생했을 때, 아이고, 그, 어, 어, 건물에 저 태풍이 발생해서 뭐가 된 거지, 뭐 그 사람이 미리 조치를 안 해서 그렇나, 뭐 이런 소리를 하신다고요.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말 심각한 천재지변이 아니고는 사람이 잘못한 거라고요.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관리인, 관리위원회에 계신 특히 관리인께서는 시간이 해결할 겁니다. 본인에 대한 냉혹하게 처벌을 하실 거라고요. 분명한 거는. 왜 그렇게 금액을 많이 받아가죠? 그 사람이? 당신들이? 어떤 권한을 가지고 있나요? 봉사하는 사람이라고 했죠. 어떻게 백만 원 이상 뭐 그것도 많다고요. 그것도 백만 원 자체도 오십만 원도 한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만 하시면 된다고요.
기껏 해봐야 관리인이나 관리위원회 의장 정도 두 사람만, 그리고 관리위원회는 좀 초창기에는 관리단 조직을 할 때야 사람들이 좀 뭉쳐서 해야 되니까 많아야 되겠지만, 그때는 그냥 돈 같은 거 받았어도 안 되고요. 그렇죠. 받을 그 여력도 없고 관리비를 아주 청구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안정화됐을 때, 예? 한 두 사람 정도만. 그리고 관리위원회도 점점 점점 안정화되면 줄어들어야 되죠. 인원수는. 그리고 새로운 분들을 하셔야 된다는 부분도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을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관리인이라는 분들, 관리위원회에 계신 분들은 봉사하는 분인데 어떻게 돈을 갖다가 백만 원 이상 받아갈 수가 있습니까? 본인이. 어떤 권한을 가지고 있나요? 본인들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육백만 원 한 달에. 어떤 권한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관리비에 대한 내역서 같은 거 상세하게 보여줘야 되죠. 관리비 고지서에. 그리고 좀 더 상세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직접 가서 그거 달라고 하시면 줘야 되죠. 관리사무소에서. 왜냐하면 입점주분들 또 공실에 있는 공실을 가지고 있는 소유주분들이 관리비를 내고 있잖아요. 당연한 권리죠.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근데 그게 안 되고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쪽이나 그런 데는. 누가 잘못한 거죠? 제가 그 말을 알고. 누가 잘못한 겁니까? 뭐 관리위원회에 있는 사람들이 잘못, 뭐가 잘못한 거다. 그 건물 자체가 뭐 집합 건물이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사람들이 잘못한 겁니다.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법이 뭐가 잘못됐다 아닙니다. 법에 그런 게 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다고요. 반대로 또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들? 좀 다른 이야기로 약간 둘러서, 정말 할 짓이 없어가지고 얼마나 할 짓이 없었으면 그런데 와가지고 전체 공동체에 관리비가 절감되면 줄이 들면서, 예, 상가가 발전되고 이렇게 해도 시원찮은데 그것도 남의 돈을 함부로 본인들이 빼먹을 수가 있다는 그건, 그걸 당연하다고 생각하는가요? 아니면 본인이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죠? 왜 본인이 아니면 못합니까? 다 업체들인데 하자보수 전문 진단업체도 있고, 그나라 건물 보존 관리하는 데는 관리소장이나 시설팀이나 보안팀이나 미화팀 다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그분들조차도 시간 지나면 줄어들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러니까 상식 수준에서 진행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이 잘못해서 그렇죠. 그, 아, 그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에 그냥 두어야 된다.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예, 항상 일처리는 그렇다고 해서 화를 내시지는 마시라고요. 냉철하게 보시고 예, 필요한 거는 달라가고 내용증명서 보내고 이렇게 딱딱 증거자료를 마련해 두십시오. 그리고 입점주분들한테도 말씀해 주시고요. 아이 뭐 모르겠다 막 그냥 내만 편하면 되지 뭐 내만 그 가서 그 딜 해가지고 편안하게 지내면 되지 뭐. 이러면 여러분들 그거 다 망할 텐데요. 임차인이든 소유주 여러분들이든 다 여러분들은 가족입니다. 근데 임차인하고 소유주분들이 또 싸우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예전에 말한 누가 좋다고 했습니다. 시행사나 시공사 또는 관리업체들이 좋죠. 아니면 그게 용역 계약을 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좋은 거죠. 어쨌든 돈은 받아가니까. 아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좀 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바로 세워야 됩니다. 그런 부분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이든 간에 여러분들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는 거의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한 구십구 퍼센트는 사람이 잘못한 거지 어떤 외부의 어떤 다른 물건들이 잘못한 경우는 없습니다. 약 일 퍼센트 천재지변? 정말 큰 천재지변 아니고는 사람이 소홀히 했고 그 사람이 잘못 판단을 하든 그냥 뭐 사람을 등쳐먹기 위해서 하든 그래 했던 거죠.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한번 보십시오. 뭐 좋은 게 좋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하시지는 마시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을 미워할 필요도 없고요. 왜요? 미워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뭐 좋아지는 건 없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냉혹하게 평가를 하시라고 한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계신 곳 있죠? 계신 곳에 함부로 어, 그렇게 관리비를 에, 그렇게 관리인이 돈을 그렇게 많이 들고 가는 부분, 뭐 관리단 집회를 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데 그 집회를 한 경우가 거의 없었을 겁니다. 집회를 했다 손치더라도 그 분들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건물의 소유주분들이 또는 관리위원회에 계신 분들이 문제가 있는 거라고요. 집회 자체도 문제가 생기지만. 그렇죠? 그런 거는 여러분들 다 아는 사실이죠. 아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못된 거. 그러니까요. 그걸 고쳐나가야 여러분들의 있는 상가가 잘 될 겁니다. 아셨죠? 음. 자, 오늘 이제 마무리 다시 한번 드리고 하나 약간 팁으로 다른 이야기를 한 가지만 더 드리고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요약하자면 음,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는 관리비 관련된 사건은 그 건물 자체의 문제, 그 위치의 문제가 아니고 그것을 만들고 그걸 배포하고 한 그 사람의 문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주체에 있는 사람들이 문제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대응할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증거자료 잘 마련해서 냉혹하게 평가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야 그 건물이 앞으로 잘 될 거고 보존관리 그리고 미래 가치까지, 다시 말해서 우리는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까지도 좋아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한국 경제가 있죠. 어, 여러분들 다들 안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물론 맞죠. 특히 부동산 쪽은 여러분들 어, 보시면 올해 정부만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또 전 삼 년 뒤에 또 새로운 정부가 나오더라도 부동산 쪽은 규제가 계속 들어갈 겁니다. 약간 올라간다 하더라도 금리 때문에 떨어져 가지고 상대적으로 우리가 물가 가치가 좀 높아진다 하더라도 어쨌든 규제가 많이 들어갈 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규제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부동산은 그렇게 예전처럼 시세 차익을 많이 노릴 수는 없다는 것은 자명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게 너무 기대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 자, 그런 부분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금은 또 세금대로 좀 많아지잖아요. 근데 만약에 부동산이 들쭉날쭉 좀 더 올라가면 보유세까지 들어갈 수도 있거든. 그러면 상당히 뭐 반발이 심하든 어쨌든 간에 그 정책은 진행이 되게 되면 이렇게 더 이상 여러분들 부동산 부분에 크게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앞으로는 아닐 겁니다. 게다가 인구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더욱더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떤 부분요? 여러 집합 건물은 여러분들이 사신 거지 않습니까? 소유자 여러분들이. 그리고 입점한 여러분들이 그 상가를 또 임차인분들께서도 그 잘 이렇게 상가를 운영해 가지고 돈을 좀 많이 벌어가 본인들도 뭘 나중에 상가를 사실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임차를 들어오셨고, 관리비는 어쨌든 여러분들 입점주분들이나 공실에 있는 소유자분들이 여러분들 내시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에 있는 운영비라도 절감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기본 아닌가요, 여러분들? 제가 운영비를 절감하면 건물 관리가 안 된다, 이거 아니라고 했죠. 운영비 절감, 건물 관리 너무 잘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운영비를 절감해가지고 건물 관리가 안 된다는 건 누구 입장이라 했습니까? 그죠? 관리업체들이나 그 엮여 있는 사람들 말이죠. 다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본질적인 측면을 여러분들이 딱 보시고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바르게 하시고 어떤 분, 어떤 사람이 잘못하고 있는지는 냉혹하게 보십시오. 보셔가지고 시간이 해결한다라고 하는 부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라고요. 감정적으로 절대 대응을 하시지 마시고요. 아셨죠? 여러분들. 그러면 그 집합건물 보존관리 잘 되고 미래 가치가 훨씬 좋아집니다. 안 그래도 부동산 가격이 <laughs> 제가 뭐랬습니까? 그렇게 막 이렇게 올라가지도 많이 올라가지도 않는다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제 뻥 튀겨져 있는 그 관리비라든지 이렇게 하자 보수도 안 돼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문제거든요. 결국에 폭탄을 누구한테 던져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 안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그런 걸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그런 부분을 각자가 깊이 있게 여러분들 스스로한테 내면에 있는 마음속에서 그걸 알고 계시다면 서로 동참을 하시고 해서 무엇이 잘못된 걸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 누가 잘났다 못났다 이렇게도 하지 마시고, 사람은 누가 다 잘하지도 못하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부분이 모든 부분이 다 옳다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고 그냥 여러분들 나름대로 평가를 해 주십시오. 그 부분은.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꼭 그거를 한번 방금까지 이야기했던 거를 한번 되새겨 보시고, 음, 관리를, 건물 관리나 보존 관리 이런 부분을 좀 잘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계신 분들께서는. 특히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그 제가 여기 다른 곳에서도 임차인 분들 중에서도 관리인이 되신 분들도 꽤 있거든요. 잘 하십니다. 그분들도 공정하게 잘 하시거든요. 그런 분들도 하셔도 되고요. 공정하게 하셔야 됩니다. 구분 소유자도 마찬가지고요. 그, 그 관리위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공정하게 하시고 봉사하는 분들이다 라고 하시면 다 좋아진다 라고 하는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새겨서 여러분들 모두가 한 가족으로서 무엇이 중요한 건지, 윈윈이 될 수 있는 건지 그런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스스로한테 욕심 가지지 마시고 그렇게 나가주시면 우리 집합 건물이, 우리나라 집합 건물이 좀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가까이에서도 근처에서도 상당히 많이 피해를 보고 있는 분들이 많다고요. 제 근처에서도 그랬는데 여러분들 그렇죠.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그렇다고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정부에서는 이걸 뭐 하고 있느냐 이렇게 해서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더욱더 중요한 거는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저도 국회의원들 다 만나고 다 이래 봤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예? 제가 그냥 뭐 이렇게 여러분들 하신 절대 아닙니다. 제가 국회의원들도 많이 만났었고요. 음? 뭐 친분이 있던 친분이 없던 사람들 다 만났습니다. 뭐 어떤 당을 막론하고요. 예? 야당이든 여당을 막론하고 예전에 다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보니까 허술한 부분이 물론 많죠. 집합 건물은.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실제 주인인 여러분들 입점주 분들하고 소유자 분들이 깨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에 여러분들이 꼭 제가 예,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영감을 드리고 싶어요. 그냥 이거 당연히 아, 이거 <laughs> 아셨죠? 여러분들. 음, 물타기 하지 마시고요. 사람이 잘못한 거라는 걸 분명히 보십시오. 강도가 잘못한 거지 식칼이 잘못한 거 아니죠. 그런 부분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새롭게 좋게 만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힘을 팍팍 넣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 제가 격려를 많이 해드릴 테니까 바꿔주십시오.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안 되고요.
냉철하게 잘 그렇게 앉아 진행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이뤄내십시오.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그 수고가, 수고와 노고가 이 그 여러분들이 있는 상가와 오피스텔과 주상복합단지가 잘 되고 우리나라 전체가 잘 되는 이런 기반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시고 또 다음에 또, 어, 어, 또 방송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